오늘
왜 안 날릴 수 없다고 해요, 아빠가. 왜냐면 비 온대요, 좀 이따가.
좀 이따 비 온대? 그러면은 팽이를 쳐야지. 그러면은
팽이 치다가 머리 맞으면 엄청 아플 건데.
팽이? 팽이를 치는데 머리를 아마 맞을 일을 그럴까?
진로 때문에
그래, 조심해야지. 응.
엄청 세게 두들기면 날아가던데.
어.
먹고 싶어?
강아지 똥이다.
진로 때문에.
나 아는 이야기인데.
근데 진짜
강아지똥 얘기 들어봤어요? 강아지똥?
네!
나는 이미 다 알아.
강아지 똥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 질려요.
너무 많이 들었어?
저는 한
나도 너무
경현이도
번밖에,
많이 들었어.
봤어?
네.
영현이도?
저는 한 번밖에 못 들었어.
소리가 왜 다 이상한데?
난 너무 많이 들었어.
한 번밖에 못 들었어?
아, 똥이야.
그래?
똥이야. 똥소리 봤다.
그 교무님이 그 연습 많이 했는데
거짓말이야.
똥으로 미로 만들었네.
<laughs> 그래도 어?
똥으로 미로 만들었네. 똥으로 미로 만들었네.
애기요?
아들.
어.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진짜 많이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거 어린이집에 있는데?
어려워.
어린이집에 있어요? 일로 와봐요.
맞아요, 있어요.
아까.
책은 어린이집에 더 있어요.
나 초등학교 때 그리스도
어린이집에 있어요.
있어요.
마시다가 거기서 말로 사진이 있던데.
네. 이 책 어린이집에 더
아, 더러워.
이상하게 나왔다가도
있어요.
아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자, 우리
또 나왔다 다시
그리스도
동이네
넣었다가.
마시다가 좋아해서 그걸 딱 했는데 이상한 사진 있잖아.
흰동이가 똥을 쌌어요. 그러니까 이 강아지가 이 똥 쌌네.
흰둥이, 짱구 흰둥이라는 강아지 있는데
형아도.
그래서 도저히 볼 수가 없었어.
얘도 흰둥이네.
야, 난
이형 맞잖아.
흰동이 친구인가 보다. 흰동이 친구가 똥을 쌌어.
아, 더러워.
갖고 우리 왼쪽에 참새가 어우 더러워 하고 우리 그 애기 똥한테 뭐라고 했어요.
아, 더러워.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우리
분량 없애.
야, 내가 똥이라고 더럽다고 강아지 똥은 화두.
오른쪽에 우리 애기가 훌쩍훌쩍 울었어요. 잘 읽는다. 한번 또 읽어봐. 읽어.
화도 나고 서러워서 눈물이 나왔어요.
그래. 자, 다음에 한번 우리 예지가 읽어보세요. 자,
바로 저만치 토 잘 굴지 바퀴 자국에서 뒹굴고 있던 흑덩이가
앞으로 와서 읽어.
안 보여.
앞으로 와서 읽어.
응, 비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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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록달록달록 합치면 꼼짝실패.
너 조금 강아지 똥은 나서
흑덩이가 곁눈질로 흘끔 쳐다보고 빙긋 웃었어요. 뭐 때문에 웃니 넌? 강아지 똥이 화가 나서 대들듯이 물었대요. 똥을 똥이라 않고 그럼 뭐라 부르니? 넌 똥 중에서 가장 더러운 개똥이야. 강아지 똥은 그만
그래도
울어버렸어요.
또야.
한참이 지났어요. 자, 강아지 똥아, 내가 잘못했어. 그만 울지 마. 흑덩이가 우리 강아지 똥을 달래줬어요. 정말은 내가 너보다 더 흉측하고 더러울지 몰라. 흑덩이가 얘기를 시작하자 우리 강아지 똥도 어느새 울음을 그치고 귀를 기울였대요.
이걸
원래 나는 저쪽 밭에서 곡식도 키우고 채소도 키우고 감자도 키우고 그랬는데, 그런데 강아지 똥이 물었어요. 왜 여기 와서 뒹굴고 있어?
형아 왜 갑자기 이모티콘을 보내는 거야? 핸드폰 하는 거야 지금?
어? 아, 해도 돼. 중학생이잖아, 중학생.
네?
나도 핸드폰.
얘 중학생이에요.
중학생이야?
나 안 하고 있잖아.
자, 자.
야,
내가 아주 나쁜 짓을 했거든.
까봐.
지난 여름에 비가 내리지 않고 가뭄이 무척 심했대요.
아까까지 뭔 얼굴 사진 있었는데.
그때 우리 흑덩이가 키우던 아기 고추를 끝까지 살리지 못하고 죽게 했대요. 그래가지고 우리 흑덩이가 벌을 받아서 오다가 떨어졌대요. 그래서 우리 흑덩이가 슬프게 울었어요. 어? 그런데 지나가던 농부가 봤어요. 이거 우리 밭 흙이잖아. 이거 어저께 싣고 오다가 내가 떨어뜨렸나 보다. 우리 흑덩이를 주워가야겠다.
<laughs>
해가지고 우리 아저씨가 우리 흑덩이를 해가지고 그 차에 실어가지고 데리고 갔어요.
내 친구에게
그래서 친구가 없어졌어. 친구가 없어져가지고 우리 강아지 똥이
내가 친구라고 말했는데 친구에게 카톡 문자를 진짜
그랬어. 그래서 그래갖고 친구가 없어져서 우리 강아지 똥이 불쌍하게 눈 맞고 지금 혼자 있어요.
나 핸드폰 대놓고 카톡
갖고 나는 더러운 똥인데 어떻게 착하게 살 수 있을까? 아무짝에도 쓸 수 없을 텐데.
비료 되잖아요.
그랬어. 근데 강아지 똥은 그때 자기가 그렇게 될 수 있을 줄 몰랐어.
맞아요. 꽃도 되는데 마지막에.
그때 강아지 똥은 자기가 그렇게 훌륭한 사람인지 몰랐어. 자, 그 다음에 봄이 왔어.
아니야, 나 근데 그냥 아니.
갖고 이제 엄마 닭이랑 애기 병아리들이랑 왔는데 엄마 닭이 이랬어요. 더러워. 얘들아, 쟤 똥이니까 쟤랑 놀지 마. 그랬어. 이웃집 아줌마가
이건 니 대가리가 뭔지 제일 심했어.
친구들이랑 데리고 왔는데 우리 강아지 똥한테 쟤 더러우니까 같이 놀지 마 하고 가버렸어.
근데 병원이가 엄마 똥이에요 하고 갔다.
그래가지고 우리 강아지 똥이 많이 슬펐어.
그래갖고 비가 오는데 우리 강아지 똥이 혼자 비를 맞고 있었어요. 비를 맞고 있는데 옆에 파란색 민들레 싹이 돋아났대. 민들레가 뭐야? 민들레?
민들레요.
민들레 꽃.
민들레 꽃. 민들레는 꽃 이름이야. 지금은 저기 꽃이 안 폈는데 나중에 꽃이 피면은 아주 예쁜 꽃이 나요. 그래서
그래서 민들레예요.
그래서 민들레. 우리 도현이 똑똑하다. 그래서 강아지 똥이 물어봤대. 너 뭐니? 너 뭐야?
몽이.
응? 아니야? 자, 우리 도현이에요. 자, 나는 예쁜 꽃을 피우는 도현이야. 난 예쁜 꽃을 피우는 예지야.
예쁜 꽃을 안 피우는 사람.
난 예쁜 꽃을 피우는 수연이야. 그랬어. 그래서 강아지 똥이 물어봤대. 얼마만큼 이뻐? 우리 하늘의 별만큼 이뻐? 그랬더니 그래, 방실방실.
뭐예요?
어?
팝콘별은 뭐예요?
팝콘별?
네.
팝콘별은 팝콘별에 가면은 팝콘이 산더미 같이 있어.
팝콘이 그래가지고 한 개 빼자마자 바로 물을 해가지고 완전
팝콘별에 가면은 팝콘이 다 공짜야.
그래서 우유를 먹고 나야 팝콘을 먹어.
그래가지고 팝콘별에 가면은 캐러멜 팝콘도 있고 또 무슨 팝콘이 있어?
저는 소금 팝콘이 제일 맛있어요.
소금 팝콘도 있고 캐러멜도 있고 또 무슨 팝콘 있어?
난 카라멜. 카라멜 제일 맛있어.
그러면 상상 속에 있는 코딱지 맛도 있나?
난 일반
코딱지 맛 팝콘도 있대. 그래가지고 우리 팝콘별에 가면은 착한 어린이는 캐러멜 팝콘, 소금 팝콘 주고 나쁜 어린이는 코딱지 팝콘 주고.
똥 팝콘도 있겠네요.
어,
아니면 방귀 팝콘. 아니면 혹시 지렁이
어,
지렁이 맛은 안 돼.
터졌다니까.
너무 너무 저요.
그래서
지렁이.
계속 쳐주고 있어.
그래서 우리 강아지 똥이 그래서 물어보니까 팝콘별만큼 좋대. 그래서 우리 민들레가 그랬어. 그랬더니 어떻게 그렇게 예쁜 꽃을 피우니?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빛을 내려주고 햇볕을 쬐어주기 때문이라고 그랬대요. 그래서 우리 강아지 똥이 부러웠어.
그래, 부럽구나. 강아지와 민들레가 부러워 한숨이 났어요. 이거야.
그랬어요. 근데 꼭 필요한 게 있대.
이렇게 한 가지.
우리 민들레 꽃이 꽃을 피우려면은 누가 도와줘야 돼.
누구예요? 아, 똥.
우리 개똥이가
몽.
뭘
우리 개똥이가 우리 민들레 거름이 돼줘야 된대. 거름이 뭐야?
똥맛난 팝콘이.
어? 똥맛 나는 팝콘? 그러니까 똥맛 나는 팝콘도 거름이 될 수 있겠다, 그지? 우리 맞다. 우리 똥맛 팝콘이라고 똥맛 팝콘 우리 무시했다. 우리 똥맛 팝콘한테 미안하다고 해. 똥맛 팝콘아 미안해.
똥맛 팝콘아 이게 뭐야?
어.
나 핸드폰. 나는 핸드폰인데 이게
그래서 예, 거름이 뭐냐면은 우리 나는 우리 도현이도 그냥 팝콘이야?
나는 그냥 팝콘이야.
그냥 팝콘도 맛있지.
나 카라멜이야 그냥.
카라멜하고 그냥 팝콘?
이게
아, 나 그게 두 개 맛있어.
뭐 하는 거야?
두 개 맛있어.
왜냐면 예전에 영화관에서 먹었는데 카라멜.
나 만자 먹었어, 만자.
어.
일반 팝콘이야.
그래가지고 우리
이거 만자가 뭔지 모르겠어.
우리 민들레 꽃이 말했어요. 우리 개똥이가 거름이 돼줘야지 내가 꽃을 피울 수가 있어요.
거름이가 진짜 뭐야?
언제 끝나?
거름은 뭐냐면은
똑같은 거 찾아야 된다.
거름은 그 칭찬 스티커 같은 거야. 칭찬 스티커.
진짜.
유치원 가면 참 잘했어요. 도장 찍어주지.
아니요.
아니요? 그럼 뭐죠? 잘하면 뭐죠요?
저는 무지개 카드 줘가지고 무지개 카드 3개 다 모으면 맨 앞에 할 수 있어요.
무지개 카드? 그 무지개 카드 같은 거야. 그 거름은.
뭐든지 다 맨 첫 번째로 할 수 있어요. 줄 서는 것도.
그래, 그 무지개 카드가 있으면은 줄도 맨 처음 설 수 있고 하는 거 같아.
난 아니야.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왜?
그냥 좋은 게 없어요.
그냥 좋은 게 없어?
맨날 좋은 게 없어요.
음.
나는
그랬어요.
나 크리스마스 선물도 없어?
맞아.
생일 선물도 없어?
생일 선물 같은 거야.
생일 선물은 약간 선생님이 가져오지 말래.
그래?
생일 선물은 우리 반은 선물 가져올 수 있는데 우리 반 친구들 생일 다 끝났어.
아, 그랬어?
나는 2월인데.
그 생일 선물 많이 받으면 우리 어른 되잖아, 그지?
네.
우리 생일 선물 우리 그 병현이 몇 개 더 받으면 어른 돼?
한 20개.
저요? 6개 아니에요?
그지?
아니 시간 8살이니까 몇 살이 어른이에요?
20살이 어른이야, 20살 어른. 그럼 12개.
나는 몰라요.
우리 자,
나 12개. 그러면 나 떡국 12개 먹어야 되냐?
떡국 12개 먹으면 어른 되는 것 같이 거름도 12번 받으면은 얘네가 그러니까 나무도 되고 할 수 있어요.
어린이집에서 좋은 게 없어.
응.
와.
좋은 게 없어?
와, 여기 신기한 거 완전
얘가 6학년이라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우리 강아지 똥이 우리 민들레를 꼭 껴안아줬대요.
경호원님이 민들레.
어? 우리 민들레를 갖다가 꼭 껴안아줄게요.
아니라고요.
돈이 뜯겼다.
그래서 우리 민들레가 자, 이쁘게 꽃을 피웠대요.
와, 50원이다, 50원.
자, 그래서 그 우리 강아지똥 얘기는 이렇게 마쳤는데, 자, 우리 그
네.
자, 이제 그 우리 여러분들도
네.
이게 뭐예요?
어? 어? 어, 예? 왜 치하고?
초음파 공격.
어?
그러니까
여근이가 핸드폰 했다.
무슨 소리야?
에요.
이게 뭐?
그래서 우리 어린이 부모님들도 그러니까 모두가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는 많은 가능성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을 나는 개똥이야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거?
이건 보여주면 안 돼.
그러니까
엄마가 보여주면 안 돼.
여기에 마크가 있어.
알았지? 자, 이상으로 어린이법회 마치겠습니다. <laughs>
와.